과일을 너무 많이 먹는 경우에는 분명히 당뇨병이 생기거나 악화되는 걸 제 눈으로 사실 자주 봤는데요. 가장 충격적인 사례는요, 어떤 청년의 경우였습니다. 이 대개 청년들은 당뇨 안 걸리잖아요. 그런데 이분이 밥 먹기가 귀찮아서 수박을 막 여러 통을 한꺼번에 사놓고 몇 개월 동안 수박만 밥 대신에 먹었다는 분이 있었습니다. 이 수박만 잔뜩 먹고 나서 바로 당뇨에 걸렸었는데요. 그렇다면 왜 수박일까요? 바로 이 당지수가 매우 높은 과일에 속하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당지수가 높은 과일은 조금 먹거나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런데 사실 수박 너무 맛있어서 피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니까 드실 때는 이 커피컵 같이 작은 컵으로 한 컵 정도가 이 탄수화물 십오 그램이니까요. 그 이상 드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추천 과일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이 최고의 과일은요, 바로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정말 많은 연구에서 당뇨병을 예방하는 것으로 나왔는데요. 실제 블루베리는 이 항산화 효과가 강하고요, 혈압도 낮춰주고 성인병도 예방한다는 연구 결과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. 그러니까 과일을 드실 때는 이 블루베리를 첫 번째로 놓고 드시면 좋겠죠. 이 외에도 베리류들은 전반적으로 당뇨 예방에 좋은 영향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베리류들은 전반적으로 당지수가 낮은 과일들이에요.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. 또한 이 블루베리는 칼륨 함량이 적기 때문에 칼륨 수치가 잘 오르는 이 말기 신부전 환자분들도 다른 과일에 비해서는 좀 더 안심하고 양을 조금 더 늘려서 먹을 수 있는 과일이기도 한데요. 물론 블루베리가 칼륨 함량이 다른 과일에 비해 낮다는 것일 뿐이지 많이 먹어도 뭐 전혀 괜찮다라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칼륨 수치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적당량만 드시고요. 꼭 혈액 검사로 이 모니터링을 해보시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또한 이 사과도 많이 추천이 되는데요. 특히 사과 껍질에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당뇨에 굉장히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 성분입니다. 사과는 섬유질도 풍부하고요. 당지수도 낮습니다. 칼륨도 적은 편이기 때문에 신부전 환자에게서도 이 적당량은 좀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오디도요, 당뇨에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특히 오디의 경우에는 한의서에도 당뇨병에 활용이 되고 있어요. 물론 이 한의서에 나와 있는 오디는 이 덜 익은 오디를 말합니다. 아무래도 오디가 다 익고 나면 당 성분이 증가하기 때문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외에도 체리, 키위 등이 당지수가 낮고요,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로서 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런 과일들도 사실 개인에 따라서 다른 혈당 상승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. 똑같은 탄수화물 양의 과일을 먹어도 내가 흡수하는 혈당량은 다를 수 있기 때문인데 이게 사실 예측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이 당지수라는 것도 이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인데요. 결국 직접 먹어보고 혈당을 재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특정 과일을 먹고 나서 식후 한 시간, 두 시간에 혈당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측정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그렇게 했을 때 나에게 맞고 혈당을 잘 안 올리는 과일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당뇨병에 추천하지 않는 과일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잘 익은 바나나, 이것도 조심하셔야 하는데요. 이 혈당 수치를 높이는 대표적인 과일 중 하나입니다. 덜 익은 녹색 바나나의 혈당 지수는 삼십 정도로 아주 낮은 편인데요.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펙틴과 저항성 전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이 장 건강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. 바나나가 노랗게 익으면 전분이 당으로 전환이 되는데요. 그래서 단맛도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. 여기에서 더 익게 되면 바나나의 갈색 반점이 생기게 되고요. 과하게 숙성된 상태가 되는데요. 이 상태가 되면 비타민과 미네랄 함량은 줄어들고 당 성분은 더 많아지게 됩니다. 바나나는 신부전 환자들도 조심해야 하는데요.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평소 칼륨 수치에 문제가 있거나 신부전이 심한 분들의 경우에는 이 바나나 먹고도 굉장히 위험한 지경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말린 과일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. 특히 말린 과일들은 칼륨 수치도 굉장히 농축이 되기 때문에 조금만 많이 먹어도 칼륨 수치가 잘 올라가는 이러한 식품이 될 수가 있어요. 특히나 신부전 환자에게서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고요. 또 당도도 너무너무 높기 때문에 혈당도 잘 올립니다. 건포도, 건대추, 건살구, 건크랜베리 등등 이런 말린 과일에는 신선한 과일보다 당분과 탄수화물 농도가 높기 때문인데요. 아, 이거 정말 먹으면 혈당 팍팍 오르겠다 이렇게 느껴질 만큼 한번 드셔보시면은 단맛이 너무 나니까요. 과일은 말린 것 대신에 신선한 것으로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또 최악의 혈당 올리는 과일로 제가 꼽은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바대로 바로 수박입니다. 수박에는 수분을 제외한 대부분의 성분이 당분이기 때문인데요. 당 흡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. 칼륨도 많이 들어있어서 신부전 환자는 물론이고 당뇨 환자분들도 조심하는 과일입니다. 그리고 또 망고인데요. 망고는 이 당지수는 중간 정도의 과일이지만 실제로는 혈당을 잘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은 망고 먹고 나서 꼭 혈당 검사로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또한 설탕 시럽에 적신 과일 통조림도 추천하지 않습니다. 이 경우 그나마 시럽을 제거하고 먹게 되면 나은데요. 설탕이 과일 깊숙이 배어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도 사실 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통조림 과일 이런 거 먹는 것보다는 신선한 과일 드시는 게 영양가도 좋고요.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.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. 바로 신부전 환자들인데요. 신부전 환자 중에서 칼륨량을 조심해야 될 경우에는 이 통조림 과일이 칼륨이 굉장히 빠져있기 때문에 사실 추천하는 그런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. 당뇨병 환자에게 적합한 과일의 양은 일일 총 탄수화물 섭취량, 신체 활동, 복용 중인 약물 등 개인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. 당뇨병 환자는 혈당 수치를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 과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칼륨에 대해서도 잠깐 좀 더 정리를 하고 넘어갈 텐데요. 신부전 환자인 경우 삼 기까지는 통상적으로 칼륨 제한이 별로 필요 없다라고 말해지는데요. 이 삼 기 말부터는 칼륨이 상승하는 환자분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사 기부터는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.
사실 최근 연구들에서는 음식으로 먹는 칼륨 섭취량이 생각보다 칼륨 수치를 덜 올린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칼륨이 쉽게 오르는 사람들이 좀 더 더 많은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특히나 만성 신부전증 오 기인 경우에는 굉장히 조심을 하는 게 좋겠죠. 그중 칼륨 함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과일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해보자면 다행스럽게도 당뇨병에서 추천하는 그런 과일들과 굉장히 많이 겹칩니다. 블루베리가 칼륨 함량이 제일 낮은 편이고요. 사과도 좀 낮은 편이 되겠죠. 사실 칼륨 수치는 사람에 따라서 이 올라가는 게 굉장히 좀 다르기 때문에 정 칼륨이 걱정되시면요, 과일을 잘게 썰어서 물에 두 시간 이상 담궜다가 그 물은 버리고 과일만 적당량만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또한 말린 과일의 경우에는 칼륨 농도가 농축돼 있기 때문에 이 칼륨 수치가 높은 분들은 굉장히 굉장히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이 신부전 환자라 하더라도 이 각 단계 그리고 그 사람의 건강, 체질에 따라서 이 개인마다 음식에 반응하는 것이 굉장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환자분들이 스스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. 이 외에도 영양사나 의료진에게 모르면 여쭤보세요. 그리고 어떠한 것들이 내가 부족한지 검사를 하시고요. 어떠한 수치들이 높다면 그런 것들에 대한 치료 계획을 세워서 칼륨이 높으면 칼륨 저해제를 드시고 인 수치가 높으면 인 저해제를 드시는 것, 이러한 처치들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혼자서 끙끙 앓고 고민하기보다는요, 병원에 가셔서 꼭 상담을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이런 추천 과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이런 과일들 주의 깊게 드셔가지고 다들 건강해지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